위원장님, 이천십팔 년에 금융위가 연대보증 제도를 전면 폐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그런데 제가 작년에 정무위 국감에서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연대보증이 남아있더라라고 했더니 그때 금융위원장님이 저 몰랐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신보 이사장님한테 물었더니 있다. 단계적 시간을 두고 단계적으로 개선하겠다 했어요. 그것이 뭐냐면 유동화회사 보증, 중소기업 연대보증 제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요, 알리오 공지를 보면은 뭐 바꾸는 것처럼 해요. 그런데 제가 그 실적을 달라 그랬어요. 실적을 금융위랑 협의 중이라고 제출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저는 그래서 알리오는 하면서 공지는 하면서도 실은 실제로 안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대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금융위원장님께서 중소기업 사장님들, 회사가 망하고 나서 사장님이 연대채무, 연대책임 지는 것 때문에 제기하지 못하고 있는 그분들 구제하는 겁니다. 신보에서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 저는 그렇다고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지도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새도약 기금 시월 일일 날 출범하셨죠. 네. 정말 잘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백십삼 명 목숨을 구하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빠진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새도약 기금은 은행이 가지고 있는 채권을 정부가 매입해서 소각해 주는 거잖아요.
네.
은행이 가지고 있는 것을 정부가 매기, 매, 매, 매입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캠코라든지 자산관리공사라든지 이렇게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그 당연히, 당연히 예, 대상입니다.
안 돼 있어서 보십시오. 피피티 한번 보세요. 제가 보니까 이십사 년, 뭐 이십오 년 이렇게 회수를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래서 이제 이게 거의 소송 비용만 들고 실익이 거의 없습니다. 올해는 회수율이 영 퍼센트예요. 이 돈도 마찬가지로 회사가 채무자이고 회사가 망해서 주채무자가 망하고 그다음에 어, 대표들이 책임지는 거 아닙니까? 정책자금 받아가지고. 은행 것도 우리가 탕감을 하면 공공기관의 것도 탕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됐습니까?
아, 이제 새도약 기금은 개인들 대상으로 하고요. 이제 사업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새출발 기금이니까 이제 그 coverage가 좀 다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자산관리공사, 예.
아니 그래서, 음, 그래서 제가 공공기관 뭐 캠코나 뭐 신보 이런 공공기관이 보유한 것도 배대분결 포함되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더니 어, 인사청문회 때 살펴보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추진할 계획이라고 신보에서도 말씀하셨는데 그 약속 이행되고 있는지 좀 답변을 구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제가 그때 저기 새도약 기금 할 때 그 캠코 사장 바로 옆에서 봐서 바로 그거 얘기했고 자기가 그 캠코에 갖고 있는 거 가장 빨리 해서 저기 금년 내에 최대한 빨리 매입해서 통합하겠다고.
네. 네, 그러면 신보, 캠코, 종감 전까지 계획을 저한테 보고해 주십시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제가 오후에 이 질의를 했었는데요. 연대보증과 관련 질의를 했었는데 잘 소통이 안 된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네.
회사 채무가 있잖아요. 회사 채무가 엄청 커요. 여기에 대해서 중소기업 사장님들이 연대보증을 하잖아요. 그러면 회사가 망하면 연대보증 때문에 회사, 그 회사 사장님들이 회사 사장님들이 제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갚을 수도, 갚을 수 있는 금액도 안 되고 제기도 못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걸 하려고 해도 그것 때문에 안 됩니다. 그래서 재기를 도와주면 이 실패의 경험이 자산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연대보증 제도를 폐지한 거잖아요. 이게 모럴 해저드 하라고 한 게 아닙니다. 새롭게 살아나라고 한, 한 겁니다. 그런데 신보의 유동화 회사 보증 이것이 계속 남아있는 것 같다. 그런 이거 살펴봐 달라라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 다, 다시 얘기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새도약 기금에 대해서는 잘못 파악하신 것 같아요. 새도약 기금에는 지금 캠코나 기보, 신보 이런 공공기관이 중소기업 사장님들에 대해서 가지는 연대 채무는 없습니다. 포함 안 됩니다. 그래서 채권자가 은행일 때는 포함됐는데 채권자가 공공기관일 때도 포함돼야 된다. 이 금액이 꽤 된다. 그래서 중소기업 사장님들 살려내자. 이런 취지.
네. 그 <clears throat> 새도약 기금의 채권 기관이 은행이 은행일 경우에 아까 말씀하신 은행도 그 부분은 포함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새도약 기금은 예, 개인 개인 베이스이기 때문에 사업자나 개인 베이스. 근데 하여간에 이 부분은 뭐 그걸 떠나서 저희들은 원래 이제 그 개념 자체가 이제 개인이나 사업자 이 정도인데 지금 말씀하신 그거를 이제 넘어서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한번 그 다른 차원에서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도 잘 이해가 안 되는
네.
개인과 사업자라고 하면 은행에 빚이 있는 개인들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백삼십 명 정도 탕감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런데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캠코가 가지고 있는 채권이 있어요. 칠 년 이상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이하가 아니라 이상은 훨씬 많겠죠. 그런데 그 회수율이 전혀 안 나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공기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냐는 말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 드린 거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경제적 효용도 없다.
이런 측면에서 말씀드립니다.
네네네네. 네.
거기에 대해서 뭐 펜코나 그거랑 상의를 해주셔야 된다고 제가 알아봤어요. 펜코에서 일조 이상 가지고 있어요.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중소기업 사장님들만 제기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래야 되겠냐는 거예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네.